아이고 안녕. 엄마 어디 갔어? <laughs> 엄마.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할머니? 할머니고 엄마고 안녕.
재밌는
이름이 뭐예요? 이름?
대표님, 예, 여기 예.
네? <laughs>
동생. 네, 동생.
응?
아, 그래요.
한번 얘한테 예, 웃겨봐요.
한번 웃겨봐? 한번 웃겨봐?
기쁘게 해주세요.
<laughs> 아이고.
이 아저씨가 하면 울어요. 예?
11개월?
아, 아니에요.
아니요.
박지현 저거.
이제 6개월 아직 안 됐습니다.
오, 6개월.
오,
네.
야. <laughs> 동생 예뻐요?
아, 도망간다.
부끄러워서.
우리 박지현 최고가 한번 해보세요. 박지현, 오, 나오네, 반응이 오네. 오,
가장 어린 애기를 둔 아빠.
할머니 안아줘?
알겠습니다.
할머니가 안아줘?
고맙습니다.
옳지.
아이고, 네.
아, 사진 한 컷.
사진 한 거 좋아요. 몇 살이요?
저 28살.
어우, 근데 대학생처럼 보여서.
감사합니다.
엄지척.
아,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다.
아, 여기.
<laughs> 여기다가.
<laughs>
셀카에다가.
본인 거 찍어야지.
아, 예. 아, 고맙습니다.
형 알아요?
아, 예, 알고 있어요.
예.
정청래 <laughs> 당대표님.
잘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추석 잘 되세요.
네.
네.
좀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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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좀만 빨리.
굳이 그 두 손으로 할 필요가 없고.
아, 그래요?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예, 예, 그래요.
잘 다녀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부끄러워서. 안녕하세요. 추석 잘 되세요. 아이고, <laughs> 식사하시는데. 미안합니다. 이게 카메라가 많아가지고. <laughs> 어디 가시는데?
강경.
강경. 예. 잘 다녀오시고. 김밥 맛있게 생겼네. 하나 먹으라고요?
네. 맛있어요.
주시는 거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뒤에도 사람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계세요. 네.
반갑습니다.
대학생?
네네네.
몇 학년?
아, 2학년이요.
중학교 2학년.
네.
고향 가요?
네네.
김밥 먹느라고 미안해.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고향 어디요?
여수예요.
여수. 우리가 좀 이따 여수행 이거 할 거거든.
아, 네.
그 기차 아니에요?
응?
10시 50분.
네, 맞아요.
예.
아, 진짜요?
예, 같이 가요.
아, 네.
우리가 들어줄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지금 거기 내려가요.
아, 네네.
예.
엄마 아빠 만나러 가요?
네네.
잘
좋겠다.
네,
다녀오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이쪽에 이쪽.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장애인 너무 고생이 많으시네요.
네, 대학생? 화이팅! 젊은 청년들 응원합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가시죠.
네네. 네, 가겠습니다.
네.
오, 조심.
안녕. 잘 보내세요. 네.
바로 레이디가 퍼스트야?
잠시만요. 네, 조심하세요. 이동하겠습니다. 뒤에 총각들 조심.
정청래!
아이고, 아이고. 네, 이동하시겠습니다.
잠시만요.
정호 조심. 죄송합니다. 정호 뒤에. 덮어주세요. 조심, 조심. 덮어주세요. 네네, 방종 아니고 덮어주세요.
와, 왜 이렇게. 길 좀 열어주세요. 길 열어주세요. 여기 길 열어주세요. 길 좀 열어주세요. 길 열어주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명절 잘 보내십시오. 좋은 명절 보내세요. 좋은 명절 보내세요. 해피 추석. 명절 잘 보내십시오. 명절 잘 보내십시오. 명절 잘 보내십시오. 명절 잘 보내세요.
거의 다 타신 것 같아요.
네, 이제 40초 뒤에
네. 네, 거의 다 타신 것 같습니다. 이제 40, 30초밖에 안 남아서. 그래서 가는 방향을
카메라 라인 잡아놓고 바닥에.
아, 자, 간사님 들어갔습니다.
마이크.
이걸 조금 이쪽으로 와야 돼. 안전하게. 대표님 이쪽으로 조금 더 안전하게.
메인 카메라가 이쪽이라서요. 메인 카메라가 이쪽이라서요.
아이고. 네? 이렇게 주세요.
메인 카메라가 이쪽.
아, 네네네. 국민 여러분, 즐거운 추석, 넉넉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지난 설 명절은 내란 때문에 불안하고 우울한 명절을 보내셨을 텐데 올 추석은 내란을 극복하고 내란의 먹구름이 점점 걷히고 있습니다. 하늘도 맑고 국민들의 얼굴도 맑고 밝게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도 높아지고 있고 대한민국 국격도 높아지고 있고 국정도 많이 안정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와 함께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즐거운 추석 맞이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과 즐거운 정담 나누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고 가는 귀향길 안전 운행하시고 그리고 가족들이 모두 건강하고 편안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고 제가 말씀드려놨어요. 전장연 만나달라고.
네, 정청래 당대표 잠깐 인사하고 가셔야 돼요.
네네, 인사하고 가신대요. 이렇게 하실 거니까 너무 웃으면서 네, 행복한 한가위 되시고 우리가 특별히 한가위이기 때문에 넉넉하고 행복하고 우리는 이렇게 일상적으로 얘기하지만 우리 장애인은 기본적 권리조차 보장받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명절에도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것이라는 것을 여기 계신 여러 귀성객 여러분들께서도 아실 거라고 믿고요.
네네.
우리의 투쟁이 결국 명절이든 아니든 언제든지 우리 장애인이 사람으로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장애인 위원장이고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국회의원으로서 항상 여러분을 대변하고 22대 국회에서 그리고 이재명 국민주권 정부에서 장애인이 사람으로 사람답게 사는 세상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함께 하시게요. 이영숙 소장님, 이영숙 대표님 항상 치열하게 이렇게 언제든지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건강 유의하시고 다치지 않도록 <laughs> 안전하게. 예. 하여튼 그렇게 지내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네. 우리 정청래 당대표님 나오시면 우리 만나서 이미 몇 차례 당대표에게 찾아가서 저희들의 요구안을 전달했고, 그리고 정책위 의장까지 저희들의 2026년도 예산에 대한 요구와 그 설명은 다 마쳤습니다. 이제는 응답할 때입니다. 저희가 전달할 때가 아니라 이미 절차적으로 다 전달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은 응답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당대표 정청래 당대표가 저희를 만나서 지금까지 어떻게 검토를 했는가에 대한, 그리고 얼마나 어떻게 방류할 것인가에 대한 답을 받을 때입니다. 저희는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전달된 장애인의 권리와 권리 입법과 예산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은 어떻게 하겠다라는 답을 내놓기를 바랍니다.
왜 오시네요? 나가야 돼?
아니, 근데 그대로 계시면 돼요.
이쪽으로 오십시오. 저번에 만나뵙고 또 만나뵙습니다. 저희, 아이고, 예. 대표님, 저번에 정책위 의장님 만나라고 해서 만나서 예산에 대해서 설명을 했거든요. 이제 좀 보고를 들으시고 이 내년도에 적어도 장애인의 권리를 실현할 수 있는 예산과 법률에 대해서 좀 입장을 좀 밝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많이 기다렸고요. 계속 기다렸습니다. 윤석열 정권 내내 저번에도 여기 와서 똑같은 방식으로 저희는 또 전달을 했거든요. 우리 의장님께도 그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답변을 좀 기다리겠습니다. 추석 때 좀 답변을 좀 해주십시오.
명절 잘 보내시고요.
네. 예, 우리 당 대표님 면담.
예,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예.
저한테, 대표님 저한테 주시면
아이고.
제가 접수해가지고
감사합니다.
나가겠습니다. 옆으로 빠지겠습니다.
대표님, 내란 이후의 세상은 좀 달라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에서 그랬듯 우리 노동자들도 목숨을 걸고 국회 앞에 12.3 내란 때 갔었습니다. 그랬던 이유는 단순히
예, 김병기 대표님, 의원님도 좀 받아주십시오.
이쪽으로 갈게요.
예, 원내대표님.
여기 이 요구를 꼭 읽어봐 주십시오.
네, 네.
전현희 의원님, 이거 하나만 받아주십시오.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쪽부터 쭉
어디 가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 가십니까?
잘 보내세요.
네? 군산. 군산. 네.
잘 보내세요.
자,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 <laughs> 몇 살이에요?
5살.
어디 내려가시죠?
고창으로 가가지고. 네? 고창으로 가가지고.
고창. 예, 예. 자, 명절 잘 되세요. 아이고, 어머니. 어디 가세요?
여수요.
여수. 아이고, 아이고. 여수, 어디, 누구 집 가는 거예요?
아들네 집.
아들네 집.
아, 아들 집.
아,
아이고.
우리 여수도 왔어요. 여수로 여기서 왔어요.
예.
아이고, 즐거운 한가위 되시고, 예. 저희가 민주당이 이재명 정부가 잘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네.
명절 잘 보내세요.
네.
예.
조심하세요. 뒤에 조심하세요. 의자 조심하세요. 의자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불편해서 어떡하나. 네. 아이고, 악수. 어디 가세요? 여수?
여수, 아.
우리가 여수행가 가는 거예요. 방송하니까. 네, 즐거운 추석 되시기 바랍니다.
아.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조심하세요.
여수행.
뒤에 조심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좀만 좀 거리 좀 벌릴게요, 전체적으로. 어이구, 죄송해요. 응.
어디 가세요?
여수.
순천. 제가 순천에 웃장도 가보고 가봤는데. 네. 즐거운 추석 되세요.
예.
네.
아이고, 뭐, 잔뜩 싸가네요. 아들 집에 가요?
고맙습니다.
아, 와, 아들 집에.
안녕하세요.
잘 보내세요.
아이고, 우리 애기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laughs> 정청래 아저씨예요. 몇 살이에요?
아, 5살.
5살.
아이고, 귀엽다.
아빠예요? 아빠?
뭐 아빠 지금.
<laughs> 아빠랑 즐거운 추석 되세요. 네.
아이고,
네, 그래요. 건강하세요.
잘 보내세요.
네. <laughs> 삼촌일 수도 있잖아.
좀 벌릴게요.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조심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악수를 하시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전라도 남원.
남원 가시는구나. 즐거운 추석 되시고. 아이고, 깜짝 놀라셨죠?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누군지 알겠어요?
아, 네.
네. <laughs> 그래요. 즐거운 추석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난번 설 때는 내란 때문에 좀 불안하고 힘드셨어. 근데 지금은 내란의 먹구름이 잘 걷히고 나라 경제도 좋아지고 또 이렇게 나라의 품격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그냥 허리도 쭉 푸르고 발 뻗고 즐거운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디 가십니까?
남원 갑니다.
네?
아, 남원.
남원. 네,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네, 잘 다녀오세요.
검찰개혁.
검찰개혁 화이팅!
아유, 이은주 의원님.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김병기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진 찍어도 돼?
잠깐만
사진 찍어도 돼, 사진 찍어도 돼. 셀카를 찍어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자, 엄지척.
감사합니다. 저 이은주 의원님 왔어요.
자, 엄지척. 엄지척. 제가 찍어드릴게요. 왜냐면 이렇게 같이 나와요. 자, 보세요. 엄지척.
감사합니다.
됐어.
네, 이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천천히요, 천천히 이동하시겠습니다.
안녕하셔요. <laughs> 누군지 알겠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악수. 자, 해피 추석.
아, 감사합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
몇 살이에요? 오, 아까도 5살이었는데. 엄마랑 어디 가요?
우리 어디 가지?
어디 가요?
아, 여수 갑니다.
여수? 잘 다녀오세요. 어린이집 다녀요? 재밌어요? 네, 재밌다고 그럽니다. 네, 훌륭하게 자라다오. 네. <laughs> 자, 즐거운 추석 되세요. 네.
이게 오늘.
아저씨가 뺏어 먹어.
이동하시겠습니다.
아니 왜 그리 가세요?
이렇게 돌아가면 되겠네.
조금만 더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디 가세요?
남원 갑니다.
남원. 예. 오늘 여수 남원 많이 가시는 거예요?
예, 꽉 찼어요.
아, 그래요. 즐거운.